이렇게 딱 됐네?
네.
야, 영하 십 도야.
집에 가시죠.
영하 십, 영하 십 도야. 우리에게 산이 주는 벌이야. <laughs>
이거 맞습니까? 이거?
어?
차가 <laughs> 영하 투모로우인데?
개멋있다. 다코타, 다코타.
아니, 차가 이렇게 얼어있는데 <laughs> 지금 앞에서 보면 지금
원래 이런 차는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이 차도 그런데.
얜 좀 불쌍하다. <laughs> 뭔가.
겨울옷과 함께 겨울 등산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나를 잘못 잡았다.
근데 이번에 겨울 제품 나왔잖아요. 제품 구성군이 왜 그렇게 되는 건가요? 긴팔 조끼, insulation 자켓, 그 다음에 비니.
겨울 보온 제품 자체가 우리 브랜드에서 없었다 보니까 필요해서 만들었는데 베이스 레이어에 나는 모크넥이 좀 필요했고, 경량의 보온 조끼, 굳이 안 벗어도 되는 insulation 자켓 같은 경우에도 하드 쉘 안에 입을 수 있는 약간 보온 재킷 다 필요해서 만들었지.
이번에 제품군 만들 때 제품마다 이건 꼭 넣어야겠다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베이스 레이어는 몸에 닿았을 때 부드러워야 되고, 간섭이 없어야 되고, 따뜻해야 되고, 목에 보온까지도 할 수 있고.
응, 응,
근데 이게 접는 게 난 싫더라고.
응,
목 이게 접어가지고 하면 안 예뻐지더라고. 어찌 보면 베이스 레이어가 가장 그 몸이 밀착되다 보니까 땀이나 이런 거에 민감하잖아. 흡수 속건이 돼야 되니까 기능이 있는 거. 그 다음에 조끼는 굳이 벗지 않아도 되는, 근데 이제 따뜻하게 좀 만들어줄 수 있는. 그래서 앞쪽에는 insulation 넣고 뒤에는 메쉬로 해서 통기 좋게 아예 그냥 아예 인슐을 빼버렸지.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는 가벼워야 되고, 근데 우리가 다운을 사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운만큼의 이제 부피라던가 가벼움이라든가 이런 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안에 충전재 양이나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해서 제작을 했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무조건 예뻐야 되고, 하나만 입었을 때도 약간 간지가 나야 되니까. 원단 자체가 two layer야. membrane이 안에 깔려 있고, 뭐 발수나 아니면은 이렇게 통기가 되는 원단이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쾌적하게 사용했다.
응,
원단이 되게 비싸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받아봐야 알아.
응.
이 원단이 어떤 원단인지 딱 보면은 유니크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반 막 원단이 아니야.
와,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이 새끼가 신발 짭이라 그래가지고, 씨.
아니, 제가 언제 짭이라고 했습니까? 이거 고어텍스 아닙니까? 라는 의문, 의문을.
네가 나한테 그, 그러면서 눈빛이 약간 짭의 눈초리로 쳐다봤잖아.
아, 아니, 당근에서 사셔가지고 요즘 짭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이라.
없어, 없어. 마파테 지티엑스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스피드 블랙 캐슬락
어, 그럼 제가 잘못 봤나 봅니다. 가시죠. <laughs>
호카 이런 걸 잘 뭐야, 아니 세티스파이 이것도 아닌데 지티엑스? 아, 더워가지고 아, 아니 땀이 흐르네.
아니, 그 패딩은 코유에서 나온 신상품?
아직도 없으세요? 지금 지금 할 수 있어요.
와우.
드디어 오전 백운대 도착. 여긴 언제 와도 멋있다.
고산병 걸리겠어요. <laughs>
지금이 아홉 시 반이니까 우리가 거의 여섯 시부터 올라왔으니까 한 시간 이십오 분.
한 시간 이십오 분? 근데 덥지 않아서 좀 편했다.
근데 오히려 더울 때보다 나아.
네.
그래가지고 어, 이거 올라오니까.
가시죠. 네, 이쪽으로. 오늘 레스토랑은 어디로 예약하셨나요?
아, 오늘 좀, 야, 여기 진짜 아무나 못 오는 데야.
공짜 아닙니까? <laughs>
아니, 야, 저렴하게 공짜가 뭐냐, 공짜가.
예약도 안 해도 되고 공짜 아닙니까?
방금 저기 예약 손님 왔다 가셨잖아. 두 가지 커피를 준비했어.
오, 바카, 이, 이, 아, 참.
박하가 아니야, 바차.
<laughs>
바카스 아니야, 씨.
바카?
바카스.
카페인? 어, 이 비싼 비싼 커피.
아, 새끼 계속 총구석에 있더니. 아, 이게 뭐냐면 뭐 많이 아실 겁니다. 그냥 인, 이거 인플루언서 커피 아니야? <laughs> 선물 받은 건데 우리 정 팀장이 또 명절 때, 아, 직원이 또 사장한테 선물을 주는 직원이 또 어디 있습니까? 선물 받은 거. 이거 하나는 이것도 민기가 준 건가? <laughs> 이 새끼 나 카페인 중독시켜가지고 달나라 보내려고.
일 열심히 하라고.
씨. 원래 산에 있으면 다 불쌍해 보여.
커피? 몽쉘. 몽쉘? 커피. 커피? 몽쉘. 이 배경에 커피.
어, 좋아. 역시.
배경도 합격?
어? 그럼.
배경도 합격?
빨리 내려가고 싶어. 아, 땀나. 내년에는 이거 원단 관련해서 좀 더 다양하게 해볼까 해. 코튼도, 나일론도, 기능성도 다 같이 이제 우리 쪽에서 보여주는 거지. 이제 막 엄청 극한의 아웃도어 활동에서 당연히 옷적인 부분이 뭐 기여가 될 수도 있는데, 일상에서 아웃도어에서도 무리가 없는 원단을 같이 사용해가지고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도 좀 했었고, 그다음에 코튼 소재에 대한 갈망이 좀 컸어. 그러니까 옛날 아웃도어 이미지들이나 막 옛것으로 거슬러 가는 건 아니지만 뭔가 hustle한 그런 바이브 같은 게 느껴지는 게 그냥 전체적인 이미지도 있지만 그 원단의 텍스처에서 오는 바이브도 있거든. 그거를 좀 더 맞춰서 제품이 디자인되면 좋지 않을까. 내가 하는 활동을 할 때도 사실 오히려 나일론이 불편할 때도 있어. 아니면 기능성이 좀 이날에 그게 안 맞을 때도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하려고 하는 활동에 있어서 이 소재도 전혀 무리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 이런 게 좀 코유에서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추가로 제작을 해볼 예정이지.
사실 고기능성을 입으면 쾌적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 근데 아까도 내가 잠깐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내가 오늘은 이런 텍스처에 이런 느낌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게 아닐 때의 부족함을 채우고 싶은 거야. 근데 그게 활동을 했을 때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안전에 문제가 되지는 않은 선에서 착용이 가능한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의 제품들을 만들고 싶은 거지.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웃도어 활동할 때 완성은 제가 좋아하는 옷을 입고 하는 게 완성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재밌는 작업들이랑 제품들을 좀 출시해서 우리만의 컬러를 좀 더 보여주는 게 브랜드가 제시하는 방향성을 좀 폭넓게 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우리도 작업하면서 필요한 걸 만들어야 된다 생각하거든. 그냥 막연히 하고 싶었어 이게 아니라 나부터도 필요했던 제품이고 착장이고 그런 텍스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입고 아웃도어를 활동을 했을 때 좀 더 멋있는, 아까 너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입고 갔을 때 기분 좋은 것처럼 약간 좀 더 멋있고 약간 그런 느낌들을 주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그 사람들이 그런 거를 좀 필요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그런 거에 대한 갈증을 많이 느끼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많을 거고 나조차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좀 더 재밌게 제시를 해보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더 이제 나아가서.